안녕하세요. 뚜이의 비트코인 투자입니다. 어, 지금은 일봉상 십사 일선에서 지금 저항받고 있는 상태이고요. 어, 지금의 흐름은 너무나 작기 때문에 큰 흐름은 아닙니다. 네 시간 봉을 봤을 때 지금 여기 왼쪽 매물대보다 밑에서 놀고 있죠? 이게 만약에 상승으로 간다면은 여기 한 만 칠천백오십에서 이백 불 사이를 한번 터치를 해주고 쭉 조정받은 뒤 이제 이 매물대 위에서 횡보를 해준다면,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죠. 이것보다 위에서 횡보를 해준다면, 이런 식으로 한, 한 번에 올라가 준다면 너무나 thank you겠지만 이럴 경우는 거의 적고요. 여기서도 보면은 여기 매물대를 뚫어주고 내려와서 이렇게 횡보를 했을 경우 지지받고 올라가고 또 조정이 나오더라도 지지받고 또 올라가고 이렇게 상승으로 전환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중요한데요. 이렇게 횡보를 했던 자리를 뚫고 올라와 준 다음 저항받고 떨어졌을 때 이 자리를 지켜준다면 한 이만 불에서 이만 이천 불까지는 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한번 좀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. 아직은 작은 흐름이기 때문에 막 희망회로를 굴릴 정도로 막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. 하지만 나비 효과라고 조그만한 상승의 기운이 있다면 추세가 바뀌는 변곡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